오랜만에 운동 갑니다. 다녀올게요. 밥 먹어요. 수프에 빵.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제 문 앞에서 다녀오겠습니다를 못 찍어가지고 저기서 찍을게요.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강순이가 중앙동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빨래 되는 거 기다리고 있다가 건조기 돌리고 출발했습니다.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바로 아마 영화관 가야 될 것 같아요. 영화관 갔다가 네. 아, 영화 보고? 영화 보고 주토피아 볼 거예요. 보고 나서 끝나면 이제 은비랑 영욱이 만나서 저녁 먹고 그러고 키즈, 아니, 키즈 카페가 아니라 보드게임 카페 갔다가 오겠습니다. 안녕. 갈게요.
로.
조심. 그래?
그래서 그때 만약에 민규랑 만난 지 얼마 안 된 상황 아니었으면 진짜 컴플레인 걸었을 듯.
들이 들이박았지.
어. 하지만 나 그때 민규한테 잘 보여야 될 때여가지고 참았다.
잘했네.
어디다 올려야 돼? 어, 민규. 어머, 이 반가운 게 있네. 산리오런.
무슨 말이 무슨 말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색깔 먼저. 어?
갈릭 치고 갈릭 치고 많이 비싸면서 갈릭.
왜냐면 우리가 숙소를 업그레이드 했거든.
그러면 한 삼백, 삼백 정도 나오겠다. 다른 데. 삼, 사백.
저렴한 건 이백칠십만 원도 돼. 응.
숙소가 일 박에 이백칠십만 원.
그럼, 맞아. 그런 풀빌라?
근데 이사 가고 이사 가는 데는 언제쯤 갈 계획이야? 이 년?
일 번 트랙에 있으니 반에서도 일 번으로 이동시키면 되는 것이지요. 현재까지 잭이 터널을 얼마만큼 사용했는지 경찰도 알아야 하기 때문이지요. 자, 이렇게 잭 이동을 하고 나면 경찰의 순서가 되는데.
주토피아 영화 보고 이거 샀거든요. 근데 뜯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조립해 볼게요.
어, 모르겠다. 그냥 붙여버려. 오, 좋은데. 짜잔.
아, 차가 아버님 댁에 있지?
응. 갑니다. 엄청 푸짐하다.
새우튀김 먹어, 여보?
음.
자,
이거 먹어, 맛있어. 빨리 먹어봐.
어?
진짜 맛있어. 음. <laughs> 일시불이야. 어, 예.
양말 게이드 운동할 때 신어야지.
음.
여기 정말. 올리고 있어, 요즘에도?
그럼! 다들 내가 브이로그 하는 걸 잘 모르네.
어, 잘 몰라.
어제도 그 친구 만난 친구가 브이로그 하냐고 물어보더니.
예쁘지? 괜찮지?
뭐?
어, 괜찮아. 근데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 응, 그니까. 근데 웨이팅 하나도 없어. 아, 그래서.
뭔데?
그게 치고 이게.
와, 맛있겠다.
야, 얘들아, 너희가 찍어라. 안 되겠다. 잘린다.
피스타치오.
감사합니다.
응? 찍었어.
이미 하고 있었어?
아, 나 두바이 한 번도 안 먹어봐.
진짜?
응.
나 요즘 빠져있는데. 카다이프. 근데 이거는 그거잖아. 가운데 들어있기는 하네, 카다이프.
이게 뭐야?
아니, 이렇게 먹어야 돼. 그럼 어떡해.
이게 뭐야?
이제 손에 다 묻잖아.
맛있어?
봐봐. 음. 음. 가운데 그거 맛있다.
음, 이런 맛이구나. 처음 먹어봐.
카다이프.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좋은데? 응. 두바이, 두바이.
누가?
두바이 맛있다.
현주야, 오레오 케 오레오 도넛 사와.
왜 먹어봐. 음.
어, 이거 보니까 갑자기 느끼한데? 컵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
그건 삼천 원 반찬 제대로네.
다 타코야키 먹어.
타코야키 갈까?
와.
우와. 우와.
응.
내가 찍은 거야.
우와.
내가, 내가 찍, 야, 이거 뭐야?
승영이가 보내준 승영이가 보내준 거야.
야, 왜 이렇게 잘 찍어?
나 승영이랑 여행 갈래.
너, 너랑 여행 가고 싶지 않았어. 너랑 여행 가고 싶지 않아졌어.
어, 이상해, 진짜.
집에 왔습니다.
월요일입니다. 그래도 얼마 안 있으면 방학이에요. 하하하하. 다시 운동을 시작할 예정이라 짐을 챙겨갈게요. 안녕.
퇴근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오늘부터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운동을 갈 거여가지고 지금 바로 박스로 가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기 싫어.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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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해! <laughs> 뭐해! 집에 왔습니다. 아, 배고파. 따봉. 물. 그래도 말해도 되잖아. 에그마요. 음, 계란도 있어요. 얘는 조금 오래됐는데 일단 먹고 시작. 음. 음.
자, 여기서 나만의 거를 아이들한테 먼저 심어주겠습니다. 인식을. 일단 처음에.
효과가 죽을 때까지는 기다리고 여기서 빨강 죽이고 제트팩을 타면 걸릴 수 잘했어요. 연우가 꺾어 죽였네.
갈게요. 저 어제 브이로그 올리려고 했는데 아이패드를 유치원에서 놓고 와가지고 못 올렸어요. 오늘 올릴게요. 응.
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아, 이거 시켰어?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이게 내 거, 이게 언니 거.
아, 그래요?
이거 얼마래?
몰라.
써있을 걸 언니 에센셜.
이거 어디에?
세일이래.
어디에? 어머, 아, 이거
리플 그립 스탠드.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세상에.
이런 식으로 영상이 이어져.
어. 케이에스티파이 최고. 야, 처음 해봐.
해. 소독했어?
소독 아니? 여기 그냥 닦았는데?
아, 그럼 됐지 뭐.
어디 눈가야?
여기, 어, 눈가.
<laughs> 내 피부 너무 적나라한데.
어, 눈가 옆에 찰칵.
여기?
위에.
이에 됐대.
됐다.
촬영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어, 문지상 문지 시작하기.
내 문진상 있어.
오, 매우 건조해요. 어, 전혀 없어요. 어? 가끔 번들거리는데?
진짜?
가끔 번들거려요.
매끈하다로 하자.
매끈해? 응. 없어요. 없어요.
어, 언니 주름기.
짙어져요.
<laughs> 어, 약간 짙어져요.
약간 짙어져요. 햇빛을 오래 받으면 어떤 피부가? 햇빛을 오래 받지 않은데?
나는 그냥 조금, 조금 어두워져요.
조금 어두워져요. 어. 나 웃음, 나 주름?
아니, 언니 없어. 웃을 때.
웃을 때 찡그릴 때.
응.
삼십 분 이하. <laughs> 평소 과일 채소? 주 이, 삼 회? 하얀?
언니 여기 있다. 어, 뭐야?
건... 아?
건성.
어머, 나 건성. 피부 나이 스물다섯 살이야.
언니 피부도
개꿀. 벌써 침 꼴딱꼴딱 넘어가.
집에 갑니다.
남편을 데리러 왔는데 제가 올 때마다 항상 늦는 것 같아요. 언제 오는 거야? 갔나? 갔으면 연락이 왔겠지. 지쳐요.
어... 네? 퇴근했습니다. 늦었어요. 얼른 갈게요. 오늘의 커피 당번은 바로 나. 도착했습니다. 갈게요. 바이바이. 으악.
Thank you. Thank you, 수돌. Thank you.
그
Good. 브이로그에 저 나오는 거 보는 재미로 살아요.
저희 남편도 그래요. <laughs> 다른 거 다 스킵하고 나, 나 나오는지만 봐. 올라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네.
감사합니다.
박수.
사랑합니다.
오.
이거 반지 잘 샀어요?
아니요? 별로 이건데?
아, 그래요?
네. 왜요?
어, 나 그거 블링블링.
어, 어제 수건으로 샀어요. 귀여워.
양말 두 개 신었어요.
사실 어디서 샀어요? 이거 너무 좋다.
언니가 사서 모르겠어요.
언니도 정보 부탁드려요. 귀엽다.
감사합니다. 최고. 확인할게요.
아, 어디가? 왜?
아니, 저도 구독자니까 영상으로 확인할게요.
앉아. 봐, 빨리 나. What's in my 티너백? 호응 백 점. 백 점 추가해. 이거 뭐, 왜 달려있는 거야? 당장 떼서 버려. Made in China. 안에 있는 건 made in 수... 난데. 당장 잘라서 버려버려.
이것도 얼마 전에 쿠팡으로 산 거예요?
얼마 전 아니고 이거 한 일 년 됐는데.
아, 그래요?
이거 핸드폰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걸로 산 거예요.
네. 아, 어.
원래 핸드폰에 껴놓고 다닌다고요.
아.
사실 그리고 놀라운 걸 보여줄까요? 원래 제가 지금 화장을 안 했잖아요.
네.
<laughs> 당근 패드. <laughs> 화장하려고. <laughs> 당근 패드.
그리고요.
네.
아이브로우 <laughs> 웨이크메이크.
아이, 그 화장하고 크로스핏 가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요?
아침에 화장을 하려고 했어요.
네. 그럼 뭐예요?
이거는 이거 눈썹, 속눈썹 영양제.
아,
그 속눈썹 연장을 해가지고.
네.
그리고 선크림, 쿠달 거의 다 썼어요.
어, 어.
진짜 얼마 안 남았음. 보이나?
저는 구달 거 안 써요.
왜요?
저 비타씨 세럼이 안 맞아요. 그래서 구달 안 써요.
도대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저 당근 패드도 안 맞아요.
그죠? 그 선생님 그때 얘기했어요. 그럼 당근 패드 쓴 거 어떻게 했어요?
네.
언니 줬어요?
엄마 줘버렸는데.
엄마 줬. 정샘물 누디 쿠션 이거 진짜 좋아요.
어, 저도 정샘물 쿠션 써요. 저도 그거 써요.
네 통째.
저도 한 다섯 통째 쓰고 있을걸요?
음. 근데 조금 비싸.
맞아요.
올리브영에서 지금 올영 세일 중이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그 올리브영에서 사는 것보다 그 자사몰 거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파는 게 더 싼데요?
그거 이제 말해요?
저한테 안 물어보셨잖아요.
뭐 언제는 뭐 말을 해야 말을 했나 물어봐야 말을 했나? 좋은 걸 자기만 알고 있었네 아주. 누더 쿠션이네. 누디가 아니라. 음, 누더네. <laughs> 히야오해. 뭐 얼마나 싼데요?
한번 봐봐요.
뭐야?
진짜 더 싸지 않아요?
비싼데요? 그리고 어제 산 딸기 모찌. 맛있겠다. 이거 바나나. 어? 나이키? 그리고 서브웨이. 약간 샜, 샜어요. 점등시! 쓰리, 투, 원.
오!
왜 안? 조금만 기다리고 왜 안 해? 라고 징징대려고 했던 선생님이 하셨어요.
아니 원래 안 할 생각이었는데 선생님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같이 하지 말았어야죠 선생님.
그럼 출연료 안 줘요, 출연료?
그러니까.
출연료. 무슨 출연료야. 무슨 출연료냐고.
음성 들어갔잖아요.
출연료 드릴게요.
저희들.
한 분량의 한 일 퍼센트?
눈 온다!
저요? 어머! 어머!
첫눈이야!
크게 크게 크게.
첫눈이야!
한 번 더. 시작.
첫눈이야!
첫눈이야.
가자. 눈이 온잖아.
자, 과연 내일 취소는 과연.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이에요. 아, 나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피곤하긴 해. 네. 저 오늘 패딩 샀습니다. 오늘이 아니죠. 저번 주에 샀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쇼패딩 엄두도 못 내다가 오늘은 좀 영상 기온으로 올라가길래 입어봤습니다. 코오롱에서 샀고요. 전 몰랐는데 이것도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아주 좋아요. Good. 가겠습니다. 우. 정말 미끄러워 보이고요. 전 어제 밥 먹고 차 치우고 들어와가지고 깨끗해요. 아주 마음에 드네. Good.
퇴근. 안녕하세요. 저 지금 집에 와서 운동하러 갈 건데 꼬라지를 보세요. <laughs> 저 자전거 타고 가보려고요. 무서워요. 그냥 차 타고 갈까요? 아니야. 근데 제가 밤늦게 이 빙판길을 리스크를 감수해가면서 운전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갔다 올게요. 응, 모르겠다. 무서워요. 몰라. 가볼게요. 나 넘어지면 어떡하지? 응, 갔다 올게요.
집혔습니다. 너 이거 브이로그에 싣는다.